안녕하십니까? 지금 리플 커뮤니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엑스알피 가격이 이 점 삼 달러를 넘어 이 점 사 달러 돌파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이천십칠 년에 그 역사적인 폭등장이 재현되는 것 아니냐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석가는 현재의 차트 패턴이 이천십칠 년 폭발 직전과 소름 돋게 일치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순히 희망회로만 돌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엑스알피가 진짜 월가 자산으로 거듭나는 결정적인 분기점인 이십오 센트의 의미와 함께 스탠더드 차타드가 왜 목표가 팔 달러를 자신있게 제시했는지 그 데이터적 근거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엑스알피는 지루한 박스권을 뚫고 이 점 사 달러 선에 도달했습니다. 분석가 스태프는 이 모습이 이천십칠 년 대폭등 직전의 모습과 판박이라고 설명합니다. 당시에도 엑스알피는 길고 지루한 하강 쐐기형 패턴을 그리다 상단을 돌파하며 무서운 속도로 솟구쳤습니다. 현재 차트 역시 하강 채널 상단을 완벽히 뚫어내며 상방 에너지를 분출하고 있습니다. 이 패턴이 완성될 경우 기술적으로는 이십칠 달러 구간까지 상승 가능 영역이 열리게 됩니다. 단순한 반등이 아닌 구조적 폭발의 전초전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진짜 승부는 지금부터입니다. 바로 이십오 센트라는 최종 관문입니다. 이십오 센트는 이천십칠 년 폭등기 당시 첫 고점을 형성했던 자리로 역사적으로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쌓여있는 심리적 저항선입니다. 이 지점을 넘어서느냐 마느냐는 상승 낙관론이 일시적 투기였는지 아니면 근본적 전환인지를 가르는 장벽 역할을 합니다. 만약 이 점 오 달러를 확실히 뚫고 안착한다면 이후 삼 달러대 초반까지는 가로막는 매물이 거의 없는 기술적 공백지대가 펼쳐집니다. 즉 이 점 오 달러 돌파는 엑스알피의 중장기 운명을 바꿀 최대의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월가의 대형 은행인 스탠더드 차타드는 왜 팔 달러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했을까요? 그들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엑스알피가 이 가격에 도달할 것으로 모델링했습니다. 그 근거는 명확합니다. 에스이씨의 항소 취하로 증권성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었고 이로 인해 기관들이 안심하고 들어올 수 있는 이티에프 유동성이 확보되었다는 점입니다. 스탠더드 차타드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최대 팔십억 달러의 신규 기관 자금이 엑스알피로 유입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팔 달러는 이전 고점의 약 이 점 이 배 수준으로 기관 투자자들이 보기에 가장 합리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수익 목표가라는 평가입니다. 이러한 가격 상승을 부채질하는 핵심 요인은 바로 공급의 부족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거래소에 머물던 엑스알피 물량의 무려 사십오 퍼센트가 증발했습니다. 이 물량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현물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기관들의 custody 지갑과 저점에서 일조 원 가까운 물량을 쓸어 담은 고래들의 지갑으로 이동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추가 발행이 없는 고정 공급 자산입니다. 시중 유통 물량이 역대 최저치로 떨어진 상황에서 기관의 매수세가 조금만 더 붙어준다면 가격은 저항 없이 수직 상승하는 공급 쇼크 현상을 겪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이 결국 엑스알피가 어디에 쓰이냐고 묻습니다. 리플은 이미 그 답을 내놓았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는 출시 일 년 만에 시총 십삼억 달러를 돌파하며 기관용 결제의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연간 이백억 달러 규모의 결제 처리를 목표로 하는 리플의 오디엘 솔루션에서 엑스알피는 각 국가 통화를 이어주는 브릿지 통화로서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거래 규모가 커질수록 적은 수량의 토큰으로 큰 금액을 옮기기 위해 엑스알피 개당 가치는 반드시 높아져야만 합니다. 즉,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은 투자자의 욕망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인프라가 작동하기 위한 시스템적 필연인 것입니다. 물론 장밋빛 전망 뒤에는 우리가 넘어야 할 산도 있습니다. 엑스알피가 팔 달러에 도달하면 시가총액은 이더리움을 넘어서게 됩니다. 이는 비트코인 다음 가는 최대 자산이 된다는 뜻인데 이를 위해서는 전 세계적인 채택이 더 가속화되어야 합니다. 또한 과거처럼 실사용 지표는 좋아지는데 가격은 제자리 걸음인 disconnect 현상이 재발할 가능성도 경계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점 오 달러라는 결정적 저항선을 확실히 뚫어내는지 지켜보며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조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호재를 축적한 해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그 호재들이 실제 가격으로 폭발하는 검증의 해가 될 것입니다. 규제 해소, 기관의 매집, 유통량 감소, 그리고 실사용 증대, 이 네 마리 토끼가 모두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저항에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엑스알피는 이제 단순한 알트코인을 넘어 월가가 공인하는 대체 자산으로 인정받기 직전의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 점 오 달러라는 성벽을 무너뜨리는 순간 우리가 꿈꾸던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좋은 분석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